그러나 그보다 더 나은 수준이 있어요. 그것은 무엇인가? 하나님의 역사를 보며 기뻐하는 사람입니다. 당장은 뭐가 잘 되어가는 것 같지 않, 않아요. 어떤 사람을 보면 우리 교회에 상당히 힘들어 보이는, 힘들어하는 영혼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시각, 성경의 시각, 믿음의 시각으로 보면 제대로 가고 있는 거예요. 진리 안에서 성장통을 겪고 있습니다. 은혜 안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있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기쁩니다, 사실. 기도합니다. 격려하는 것이죠. 큰아들이 목자였다면 잃은 양 한 마리 찾아 나섰을 것입니다. 큰아들이 목자였다면 그 잃은 양을 찾았을 때 기뻐했을 겁니다. 큰아들이 그 여인이었다면 잃어버린 은화 열심히 찾았을 겁니다. 찾으면 크게 기뻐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아들이, 이 큰아들이 동생을 잃었는데도 찾지 않습니다. 그 잃어버렸던 동생이 돌아왔고 다시 찾았지만 전혀 기쁘지도 않습니다. 무슨 뜻입니까? 진짜 형이 아니라는 얘기죠. 진짜 형의 위치에서 살고 있습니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지금. 그러면서 동생과 같은 세리와 죄인들, 예수님이 그들을 찾으시는 것을 보고 찾아, 찾으시면서 기뻐하시는 것을 보고 못 견뎌하고 못마땅해하고 그렇게 합니다. 그 이유는 또 다음 주에 우리가 이야기하기로 하죠. 중요한 것은 형에게 하나뿐인 동생인데 자기가 기르는 백 마리 중 한 마리 양을 생각하는 것보다도 그 하나뿐인 동생이 의미가 없습니다. 열 개의 은화보다도, 열 개 중에 하나의 은화보다도 동생이 중요하지 않은 것이죠. 여러분, 한영자매가 귀국하기 전에 우리가 리더십이 같이 갔던 트라우트 레이크, 거기에 이번 주에 두 분의 권사님을 모시고 산책을 했습니다. 아, 이렇게 가까이 그렇게 좋은 곳이 있는 줄을 모르셨다고 하시면서 너무나 기뻐하시는 거예요, 이 두 분이. 구석구석 보여드리다가 그림으로 가득 채워진 벤치를 기억하죠, 여러분?
그 길로 만들어진 그 나무 길, 그 앞에 딱 들어서서 이제는 거기를 보여드리려고 딱 들어서려고 하는데 거기 있던 한 Canadian 여성이 막아서는 겁니다. 들어가지 말라고. If you don't mind 하면서 괜찮으시면 들어가지 말아달라고. 어, 왜 그러냐고 그랬더니 아, 거기에 자기들 물건이 많이 있기 때문이래요. 아, 그냥 우리는 일 분도 안 돼서 나올 거라고. 이 두 분에게 좀 구경만 시켜드리고 이 좋은 경치 소-, 구경시켜드리고 그냥 나올 거라고 얘기했어요. 그때 저쪽에서 걸어오던 어떤 한 여성이 보면서 오케이 해서 고맙다고 그러고 들어갔습니다. 들어갔더니 그 벤치에 어떤 한 사람이 누워있어요. 우리가 가까이 가니까 부스스 일어납니다. 그런데 피투성이에요. 코뼈도 부러지고 온몸이 흥건하게 피투성이입니다. 같이 간 두 분 권사님이 깜짝 놀랐죠. 이게 뭔 일인가 싶어서 What happened? 물었습니다. 이거 혹시 신고해야 될 일이 아닌가? 지금 사고 쳐놓고 한 사람 거반 죽여놓고 지금 못 들어간 게 한 것인가? 못 들어가게 한 이유가 이것인가? 싶어서 그렇게 물었던 것이죠. 그때 이 사람의 대답, It's a makeup. 화장이래요. 분장한 거랍니다. 영화 찍고 있답니다. 다른 사람들이 카메라 들고 이렇게 들어오더라고요. 순간 환하게 밝아진 우리의 표정. 두 분 권사님이 가슴을 쓸어내립니다. 크게 웃으며 마음 졸이며 안타까워하시던 그분들의 표정이 밝아지고 저도 I'm so glad to hear that. 사실이 아니라 얼마나 다행입니까, 여러분? 그런데 사실 지금 오늘 비유, 양 백 마리, 잃은 양 한 마리, 은화 열 개 그 중에 하나를 잃었다. 이게 비유죠? 그렇지만 이것은 실화, 실제 이야기를 설명하시기 위해 비유로 말씀하신 것입니다. 결코 가볍게 우리가 웃어넘길 수 있는 듣고 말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이야기라는 말이죠. 우리 영혼들, 인생들에 관한 이야기라는 말입니다. 한 사람 한 영혼의 생명과 관계된 이야기라는 뜻입니다. 예수님께서 잃은 양 한 마리를 찾아 저와 여러분을 찾아 이 땅에 오셨습니다.
양 한 마리를 위해 절벽을 타는 목자처럼 예수님은 지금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에게 여기저기 얻어맞고 피투성이가 돼가고 있는 중입니다. 그 주님이 양 한 마리를 찾았을 때 자기는 피투성이가 되면서도 기뻐합니다. 잔치하자 하십니다. 잔치하는 이유, 그토록 기뻐하는 이유는 한 번 잃어버린 양이 다시 찾아지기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한 번 나간 양이 못 돌아오기 쉽기 때문입니다. 잃어버린 은화를 다시 찾는 것이 참으로 어렵기 때문이죠. 그래서 지지난주에 우리가 말씀한 대로 사탄은 한 번만 멈춰서, 한 번만 미루어, 한 번만 넘어뜨리면 되는 것이죠. 잠깐만 나갔다 다시 들어오면 되잖아, 이렇게 되는 거예요. 생명의 근원 하나님으로부터 끊어지면 영양 공급이 안 되는 가지는 말라 죽어버리는 것입니다. 그것이 다시 살아나는 역사는, 접붙임의 역사는 하나님의 기적, 하나님의 능력으로만 되는 것이죠. 내 마음대로 나가고 내 마음대로 돌아오는 길이 아닙니다. 누가 죽었다가 살아났습니까? 누가 잃어버려졌다가 다시 찾아졌습니까? 누가 하나님께 돌아왔습니까? 이것이 기적이요, 부활의 역사인 것입니다. 여러분, 아버지의 마음을 아십니까? 아버지의 마음을 아는 진정한 아들은 잃은 동생을 찾아 나서게 되어 있습니다. 그 잃은 동생을 찾는 일에 목숨을 걸게 되어 있습니다. 니모를 찾아서가 아니라 동생을 찾아서. 찾은 후 돌아온 동생 때문에 춤을 춥니다. 늑대와의 춤이 아니라 동생과의 춤을, 아버지와의 춤을 추는 것입니다. 누가 그 일을 할 것입니까? 옆에 분에게 질문해 봅시다. 누가 그 일을 할 것입니까? 누가 아버지와 함께 기뻐할 것입니까? 누가 그 천국 잔치에 참여할 것입니까? 옆에 분 손을 잡고 이렇게 말합시다. 목자의 마음을 아십니까? 그 사랑을 아십니까? 당신이 한 마리 양이십니다. 자, 눈을 들여다보면서 돌아오세요.
다시 옆에 분 손을 잡고 좋은 형이 되세요. 찾아 나서세요. 다시 한번 함께 춤을 춥시다. 천국의 기쁨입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이렇게 기도합시다. 주님, 사랑 없는 우리를 용서하여 주옵소서.